자연스러운 눈썹 연출을 원하신다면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 브로우 펜슬 영 점 일 그램 일 플러스 일 단품 이 정답입니다. 부드러운 발림성으로 피부에 자극 없이 매끄럽게 그려지며 발색이 뛰어나 선명하면서도 자연스러운 색감을 자랑합니다. 그리기 쉬운 디자인 덕분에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완벽한 눈썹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지속력이 좋아 하루 종일 번짐 걱정 없이 깔끔한 눈썹을 유지할 수 있으며 색상이 다양해 내 눈썹 색상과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가성비가 뛰어나 만족도가 매우 높고 많은 소비자가 자연스러움과 발림성, 지속력에 대해 극찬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